서울 강남의 한 카페 앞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출근길 직장인들이 손에 커피를 들고 분주히 오갔습니다. 매장 안에서는 정수진이 커피 머신을 닦으며 하루를 준비하고 있었죠. 그는 아침마다 이 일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아직 손님이 많지 않아 잠깐의 여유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커피 향이 은은히 퍼지고 매장 스피커에서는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수진은 창가 쪽 테이블을 닦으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제보다 맑은 하늘을 보며 오늘은 평온하길 바랐습니다. 출입문 센서가 띵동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젊은 부부가 유모차를 밀고 들어왔습니다. 수진은 습관처럼 손님을 향해 밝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이가 유모차 안에서 몸을 꼿꼿이 세우며 주위를 살폈습니다. 분홍색 털모자에 커다란 눈을 가진 세 살배기였죠. 그 순간 수진은 자신도 모르게 손을 흔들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 귀엽다. 아이의 얼굴에는 호기심이 가득했고 작게 웃으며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민정은 그 장면을 지켜보며 잠시 표정을 굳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자리를 잡고 남편에게 음료를 주문하라고 눈짓했습니다. 남편 윤태호는 평소처럼 웃으며 카운터로 다가왔습니다. 아이스라테 두 잔 주세요. 수진은 자연스럽게 주문을 받고 결제했습니다. 그녀는 아이 쪽을 힐끗 보며 손가락으로 하트를 그려 보였습니다. 그러나 민정은 그 행동에 미묘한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아이에게 예의 없는 듯한 말투와 친근함이 낯설게 다가온 것이죠. 음료를 기다리는 동안 민정의 시선은 자꾸 카운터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엿보였습니다. 직원이 우리 애한테 반말을? 마음속에서 작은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태호는 그런 아내의 표정을 눈치채지 못하고 아이를 달래며 미소 지었습니다. 수진은 그저 평소처럼 커피를 내렸을 뿐이었습니다. 잔에 담긴 커피가 완성되자 향긋한 냄새가 매장을 채웠습니다. 수진은 주문하신 라테 나왔습니다라고 말하며 트레이를 건넸습니다. 민정은 아무 말 없이 트레이를 받아들고 유모차를 밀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수진은 그저 짧은 인사였을 뿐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한마디가 어떤 오해로 번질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매장 안에는 여전히 부드러운 음악이 흐르고 사람들은 각자의 커피를 마시며 평온한 하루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점심 무렵 카페는 손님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수진은 주문을 받고 음료를 만드는 일을 반복하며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던 중 오전에 왔던 젊은 부부가 다시 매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수진은 반가운 마음으로 고개를 들었지만 민정의 얼굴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유모차를 매장 한쪽에 세우고 곧장 매니저 박철을 찾아갔습니다. 박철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직원이 우리 아이에게 반말을 했어요. 민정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박철은 당황한 듯 잠시 머뭇거리다 수진을 불렀습니다. 수진은 무슨 일인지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라는 매니저의 물음에 민정은 상황을 다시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안녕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왜 반말을 하죠? 라며 불쾌함을 드러냈습니다. 수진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건 그냥 인사였어요. 아이가 먼저 웃어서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지만 민정의 표정은 쉽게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박철은 고객의 기분을 다치지 않게 하려 애썼습니다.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직원이 그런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민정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매장 안의 공기가 서서히 무거워졌습니다. 옆 테이블의 손님 몇 명이 눈치를 보며 조용히 대화를 멈췄습니다. 수진의 손끝이 떨렸고 그녀는 시선을 바닥으로 내리깔았습니다. 억울했지만 고객 앞에서 감정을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박철은 상황을 정리하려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넘어가시고 저희가 직원 교육을 더 신경 쓰겠습니다. 민정은 잠시 침묵하더니 매서운 눈빛으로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본사에도 알려야겠네요. 그녀는 남편을 데리고 매장을 떠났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매장은 적막에 휩싸였습니다. 동료 지연은 조용히 다가와 괜찮아? 라고 물었지만 수진은 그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커피 머신의 소리만 매장에 메아리쳤습니다. 오후 회의 시간 박철은 직원들을 모아놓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 고객이 예민하니까 조심하자. 특히 아이나 어르신에게는 더 신중하게 말해. 수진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알면서도 해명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매장 창문 너머로는 해가 기울고 있었고 수진은 커피잔을 닦으며 자신에게 되뇌었습니다.
그냥 인사였을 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 그날 이후 그녀는 웃는 법을 조금 잊어갔습니다. 이틀 뒤 정수진은 출근하자마자 매장 분위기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직원들의 시선이 어딘가 불편하게 자신을 스쳐갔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동료 지연조차 말을 아꼈습니다. 박철 매니저는 핸드폰을 손에 쥔 채 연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수진 씨, 혹시 인터넷 봤어요? 그 말에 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직원이 내 아이에게 반말했다라는 제목의 글이 떠 있었습니다. 글 속에는 민정의 일방적인 주장과 함께 사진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 수진의 얼굴이 희미하게 보였고 매장 이름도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요즘 서비스직이 예의가 없네라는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댓글은 아이를 존중하지 않는 사회다라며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수진은 눈을 크게 뜬 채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그녀는 그날 내내 손이 떨려 커피잔을 제대로 잡지 못했습니다. 주문을 받으면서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손님들이 자신을 쳐다보는 것 같았고 무심한 시선 하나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동료들은 안타까운 눈빛을 보냈지만 누구도 말을 걸지 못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본사 홍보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점에서 일어난 민원건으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박철 매니저는 회의실로 수진을 불러들였습니다. 회의실 공기는 숨이 막히도록 무거웠습니다. 본사 담당자는 고객이 불쾌함을 느꼈다면 사과해야 합니다라고 단정지었습니다. 수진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전 정말 아이가 먼저 인사해서 그냥 웃으며 반응한 것뿐이에요. 하지만 담당자의 표정은 무심했습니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브랜드 이미지가 달린 일이에요. 그날 저녁 카페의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항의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불매합니다. 아이한테 반말하는 카페라니. 수진의 이름은 이미 익명 속에서도 모두가 아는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휴대폰 알림은 끊임없이 울렸고 낯선 사람들의 비난이 화면을 뒤덮었습니다.
지연은 퇴근길에 수진에게 그냥 일 잠깐 쉬는 게 어때? 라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진은 커튼을 닫고 조용히 앉았습니다. 손에는 미처 지우지 못한 커피 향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냥 인사였는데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눈물이 떨어지며 손등을 적셨습니다. 세상은 단 몇 줄의 글로 그녀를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봄바람이 불었지만 수진의 방 안에는 차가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민정의 남편 윤태호는 사건이 예상보다 커진 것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불쾌한 일을 겪었다고만 생각했지만 뉴스처럼 번지는 온라인 여론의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회사 동료들조차 그 사건, 내 아내가 올린 글 아니야? 라며 묻기 시작했죠. 그는 퇴근 후 거실에 앉아 아내의 에스엔에스를 다시 훑어봤습니다. 글은 이미 수천 개의 댓글로 도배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이 분노와 조롱이 섞인 반응이었고 일부는 가게 직원의 얼굴까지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태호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민정아, 혹시 씨씨티비 확인해 봤어? 하지만 민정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움켜쥔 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글의 파급력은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태호는 직접 확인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출근길을 미루고 해당 카페를 찾아갔습니다. 매니저 박철은 긴장한 얼굴로 그를 맞았습니다. 씨씨티비를 좀 볼 수 있을까요? 태호의 요청에 박철은 망설였지만 사정을 듣고 결국 영상 일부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평범한 아침 풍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모차를 밀고 들어오는 민정과 아이, 그리고 카운터 뒤에 수진이 환하게 웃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영상 속 아이가 먼저 손을 흔들며 안녕 이라고 말하자 수진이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드는 장면이 그대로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태호는 말없이 영상을 반복 재생했습니다. 장면을 다시 봐도 무례한 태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이가 먼저 인사를 건넸고 수진은 자연스럽게 응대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머리를 쓸어 올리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오해야. 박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객이 워낙 강하게 항의해서. 그날 저녁 태호는 영상을 유에스비에 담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민정은 여전히 불안한 눈빛으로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유에스비를 건넸습니다. 이거 직접 봐봐. 우리 오해한 것 같아. 민정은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화면 속 수진의 표정은 따뜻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아이는 웃고 있었고 그 순간 아무런 적대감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영상이 끝나자 민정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자신이 쓴 글이 단순한 불쾌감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흔들었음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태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바로잡자. 늦지 않았어. 그러나 민정은 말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세상은 이미 자신이 던진 돌멩이로 커다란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 파문은 이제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멀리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본사 회의실에는 긴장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박철 매니저는 손에 쥔 서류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마케팅팀, 홍보팀, 그리고 법무팀까지 모인 자리에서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화면 속에서 아이가 먼저 인사하고 수진이 웃으며 손을 흔드는 장면이 또렷이 나타났습니다. 회의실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그제야 누군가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오해네요. 직원 잘못이 아닙니다. 본사는 신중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법무팀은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한 내부 검토를 시작했고 홍보팀은 사과문 대신 사실관계 해명 공지를 준비했습니다. 같은 시각 민정의 남편 윤태호는 에스엔에스에 아이의 인사에 직원분이 자연스럽게 반응한 것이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불과 몇 시간 만에 여론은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직원이 억울했네. 괜히 사람 하나 망칠 뻔했다. 댓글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민정의 에스엔에스에는 여전히 분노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 하나 잡아놓고 이제 와서 조용히. 그녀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경솔했는지를 실감했습니다. 그 시간 수지는 집에 앉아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티비 속 화면에는 오해로 인한 논란 종결이라는 자막이 떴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조금도 가볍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에는 명예회복 인터뷰를 제안하는 본사 홍보팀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수지는 잠시 생각하다 답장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자신에게 사과했지만 마음속의 상처는 여전히 생생했습니다. 그저 모든 게 조용히 끝나길 바랐습니다. 오후 늦게 박철 매니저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제 상황이 정리됐어요. 복귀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수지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날 저녁 민정은 유모차를 밀고 다시 카페 앞을 찾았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불이 켜져 있었지만 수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카운터 위에 작은 편지 봉투를 올려두었습니다. 편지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돌아섰습니다. 매장 안에서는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창밖의 거리에는 가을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모든 진실이 밝혀졌지만 그 여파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작은 인사가 얼마나 큰 파문을 일으킬 수 있는지 모두가 그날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평범했던 인사 한마디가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카페는 잠시 문을 닫고 내부 교육과 점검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매장 안에는 커피 향 대신 종이와 잉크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본사에서 파견된 직원들이 매뉴얼을 손질하며 새 문구를 붙였습니다. 모든 고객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벽면에 그 문구가 붙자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동안의 긴장과 피로가 한꺼번에 가라앉는 듯 했죠. 정수진은 그 시간 회사 근처의 작은 심리상담센터를 찾았습니다. 상담사는 그녀를 따뜻한 시선으로 맞이했습니다. 요즘은 좀 어떠세요? 수지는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람들이 아직 저를 그렇게 기억할까봐 밖에 나가기가 두려워요. 상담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 일은 끝났어요. 하지만 상처는 천천히 아물 거예요. 수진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 말이 처음으로 위로처럼 느껴졌습니다. 한편 민정도 달라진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운영하던 육아 블로그에 새로운 글을 올렸습니다. 존중을 가르친다는 건 나부터 배우는 일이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깊은 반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용기 있는 사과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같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태호는 옆에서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 역시 이번 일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박철 매니저는 직원들과 함께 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화이트보드에 소통과 신뢰라는 글자를 적었습니다. 우리는 커피만 파는 게 아닙니다. 사람을 대하는 일을 하죠. 그래서 말 한마디가 중요합니다. 직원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연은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우리 수진 씨, 다시 돌아올까요? 박철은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곧 올 거예요. 그 사람은 쉽게 포기할 성격이 아니니까요. 며칠 뒤 수진은 매장에서 일하던 동료들에게서 손편지를 받았습니다. 봉투 안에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올 자리는 여전히 따뜻하게 남아 있어요. 그녀는 그 편지를 손으로 꼭 쥐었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창밖에는 늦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지만 그녀의 마음은 조금씩 평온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다시 일어나야지. 이번엔 더 단단하게. 그렇게 그녀의 하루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오전, 햇살이 따뜻하게 카페 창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매장은 일주일 만에 다시 문을 열었고 손님들의 발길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정수진은 약간 긴장된 표정으로 커피 머신 앞에 섰습니다. 처음 일하던 날처럼 설레면서도 두려운 기분이 섞여 있었죠. 괜찮아. 평소처럼 하면 돼. 그녀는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매니저 박철은 멀리서 조용히 미소를 보냈습니다. 그때 문이 조용히 열리며 익숙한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유모차를 밀고 들어온 민정이었습니다. 수진의 손끝이 순간 멈췄습니다. 주변 직원들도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민정은 아이 지우의 손을 꼭 잡은 채 카운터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공기 중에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민정의 표정은 전보다 한결 부드러워 보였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가방에서 작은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포장지 위에는 손글씨로 고마움과 사과를 함께 담아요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민정은 잠시 말을 잃고 상자를 수진에게 내밀었습니다. 수진은 놀란 듯 상자를 받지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그때 지우가 고개를 들어 환하게 웃었습니다. 안녕, 이모. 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매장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에 모든 시선이 멈췄습니다. 수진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상자를 받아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커피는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지난 날의 상처와 용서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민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윤태호는 문가 쪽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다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박철은 눈빛으로 직원들에게 조용히 신호를 보냈습니다. 괜찮아. 그대로 두자. 지연은 조용히 커피를 준비해 트레이에 올렸습니다. 수진이 직접 커피를 가져다 주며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엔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민정은 고개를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했어요. 수진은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답 대신 미소로 답했습니다. 창밖에서는 가을 햇살이 유리창 너머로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 지우가 커피 향을 맡으며 이모, 냄새 좋아요라고 말하자 모두의 얼굴에 잔잔한 웃음이 번졌습니다. 긴 오해와 상처가 천천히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매장은 오랜만에 평온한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수진은 커피 머신 앞으로 돌아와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제 진짜 괜찮아요. 몇 달이 흘러 겨울의 기운이 느껴질 무렵 카페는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정수진은 여전히 아침 일찍 출근해 커피 머신을 예열하고 음악을 켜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어떤 손님을 만나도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이 그녀를 단단하게 만들었죠. 매장 벽에는 새로 붙은 문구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서로의 인사를 존중합시다. 그 문구는 누구보다 수진의 마음을 닮아 있었습니다.
그날 오전 문이 열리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모 안녕. 지우가 민정과 함께 카페로 들어왔습니다. 수지는 자연스럽게 손을 흔들며 안녕, 지우야. 오늘도 밝네. 하고 웃었습니다. 민정은 커피를 주문하며 편안한 표정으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둘 사이에는 더 이상 어색함도 불편함도 없었습니다. 한때 세상을 뒤흔들었던 오해는 이제 따뜻한 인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박철 매니저는 창가 자리를 정리하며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는 올해의 베스트 매장 관리자로 본사에서 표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뿌듯한 건 매장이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직원들 사이에서도 그 사건 덕분에 우리 매장이 달라졌어요. 라는 말이 오갔습니다. 모두가 서로의 말을 한 번 더 듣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게 되었죠. 수지는 오후에 들어온 신입 직원에게 커피를 가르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객에게 인사할 땐 진심이 느껴지게 말해야 해요. 짧은 말이라도 마음을 담으면 다 전해져요. 신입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를 따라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예전의 자신을 보는 듯 했습니다. 점심 무렵 창가 자리에 앉은 지우가 수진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수진은 손으로 하트를 그려 보이며 웃었습니다. 민정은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커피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따뜻한 커피 향이 퍼지며 유리창 밖으로 햇살이 번졌습니다. 바깥거리에는 사람들이 인사를 나누며 지나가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날 오후 수지는 커피 머신 앞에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안녕이라는 말이 이렇게 큰 의미였구나. 그녀는 잔잔히 미소 지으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한 남자가 문을 열고 들어오며 커피 한 잔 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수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따뜻하게 준비해 드릴게요. 그렇게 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커피 향이 매장을 채우고 사람들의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변했지만 그 안에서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도 그 한마디가 매장 안을 포근하게 채웠습니다. 안녕.